마가복음 연속 설교 오늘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 신약 성경 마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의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오늘은 마가복음 연속 설교 다섯 번째 시간으로 그들의 믿음을 보신 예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설교를 통해 일 장 중반부 이하의 이야기들을 살펴봤고 여러 이야기들의 핵심과 주제는 예수님의 권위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즉 마가는 누구도 피하지 못하고 거기 얽매일 수밖에 없는 질병을 치료하시는 예수님을 상세하게 보여줌으로써 그분이 죄로 물든 세상과 망가진 인생은 물론이고 심지어 질병과 죽음보다 크신 분임을 피력했죠. 귀신을 쫓아낸 기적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존재인 마귀를 굴복시키시고 귀신을 쫓아내시는 기적을 통해 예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까지 다스리는 분임을 마가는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처럼 이 복음서의 저자인 마가는 어떤 것에도 속박당하지 않으시는 예수님, 또한 당신의 권위로 일하실 뿐만 아니라 아버지께 받은 권위로 일하시는 예수님에 관해 반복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 장 서두도 일 장과 별반 다르지 않아 보이죠. 본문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예수께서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기적에 관한 이야기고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세리인 마태를 제자로 부르신 뒤에 그의 집에 찾아가셔서 다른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신 이야기입니다. 무엇보다 중풍병자를 고치신 이야기와 함께 마태를 비롯한 죄인들과 식사하신 이야기는 마태와 누가의 복음서에도 동일하게 등장하는데 그만큼 성경은 이 이야기를 매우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중풍병자를 고치신 이야기를 유심히 살펴보십시오. 그러면 일 장의 기적과는 전혀 다른 양상을 보여줍니다. 즉, 일 장의 기적은 병을 고치고 귀신을 내쫓는 예수님의 권능과 권위에 초점을 맞췄다면 일 장과 다른 이 장의 기적은 믿음과 죄라는 단어에 초점을 맞춘 것이 특징이에요. 자, 그래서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고치셨을 때는 병자와 그의 친구들의 믿음은 물론이고 중풍병자가 죄의 용서를 받은 사실까지 언급하고 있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서로 다른 세 가지 이야기가 별 의미 없이 그냥 시간 순대로 기록된 것처럼 보이지만 각각의 이야기를 하나로 연결하는 공통 분모도 결국은 믿음과 죄, 죄인이라는 단어입니다.
또한 마태와 누가도 똑같은 순서로 세 가지 이야기를 배치해서 기록했고 두 개의 복음서가 믿음과 죄 혹은 죄인의 초점을 맞춘 것도 마가복음과 매우 흡사합니다. 그래서 이번 설교는 믿음에 초점을 맞추고 본문을 살펴볼 텐데 무엇보다 믿음에 대한 흔한 오해를 바로잡고 진정한 믿음은 어떤 양상으로 나타나는지에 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의지하고 추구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많은 신자가 크게 오해하고 착각하는 것 중 하나가 믿음의 개념이죠. 자, 그러니까 어떤 사람에게 믿음이 있다고 말할 때 많은 신자가 대개는 그 믿음을 개인의 의지, 즉 자기 힘으로 어떤 일을 이루려는 마음 정도로 오해합니다. 물론 하나님을 신뢰하면 할수록 무언가를 성취하고 싶은 의지도 강렬해지기 마련이긴 하지만 그 용어가 자꾸만 개인의 욕구와 야심을 성취하는 것으로 자주 잘못 사용하는 것이 문제죠. 따라서 어떤 일을 이루려는 개인의 마음과 그 의지를 믿음으로 생각하지 말고 차라리 어떤 것에 몸을 기대거나 도움을 받는다 하는 뜻의 의지로 믿음을 이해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즉, 의존하다 하는 뜻으로 믿음을 이해하면 좋죠. 자, 다시금 강조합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믿음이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의존하고 의지하는 생각과 마음과 태도를 가리키는 단어로서 어떤 목표를 이루고야 말겠다는 개인의 의지나 내면의 힘 따위를 가리키는 말이 믿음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흔히 말하는 큰 믿음은 무엇이고 누가 믿음이 좋은 사람일까요? 여기에 연관지어 설명하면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의지하고 의존하는 것이 큰 믿음이고 매 순간 하나님께 잘 기대면서 그 인도하심을 깊이 의지하는 사람이 좋은 믿음의 사람인 것이죠. 이처럼 믿음에 관해 제가 장황하게 설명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본문과 같은 치유와 축귀, 귀신 축출의 기적 등이 등장할 때면 마치 개인의 믿음과 의지, 경건으로 그 은혜와 기적을 따낸 것처럼 해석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허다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본문의 이야기를 토대로 선포한 설교나 성경 공부는 대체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중풍병자와 그 일행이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은 덕택에 믿음을 얻었고 덤으로 병고침의 기적도 누릴 수 있었다 하는 식으로 전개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 개인의 치열한 의지와 열정으로 믿음을 얻었고 그로 인해 구원받았을 뿐만 아니라 병을 고치는 은혜도 누렸다 하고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식의 해석과 적용은 불교와 도교 같은 수행 종교와 다를 바 없는 가르침으로서 믿음과 은혜가 마치 우리의 의지와 노력과 공로에 대한 대가인 것처럼 생각하는 것은 기독교 신앙이 아닐 뿐더러 성경의 가르침과도 너무나 거리가 멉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저지른 인간의 죄가 개인의 열정과 노력으로 상쇄되거나 삭제될 수 있습니까? 또한 쌓은 공덕과 공로로 불신앙과 불순종을 용서받을 수 있고 그 대가로 천국행 티켓을 얻을 수 있다면 도대체 얼마만큼의 공덕과 공로를 쌓아야 할까요? 불교의 가르침처럼 업보에서 해방되기 위해 무수히 윤회를 반복하다가 마침내 열반의 경지에 들어가는 것처럼 천국에 들어가는 것일까요? 성경은 구원 얻는 믿음의 출처와 기원에 관해 다음과 같이 분명하게 가르칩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현대인의 성경은 이 구절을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고 쉽게 번역했습니다. 기억하십시다. 믿음과 구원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믿음과 구원을 가리켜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선물로 가르쳤던 것이죠. 그러므로 인간의 노력이나 의지, 공로로 믿음을 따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거저 베푸시는 선물이 믿음인 것이죠. 또한 오직 하나님만 죄를 용서하시고 죄인을 구원하십니다. 그러므로 본문은 중풍병자와 그 친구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힘든 길을 마다치 않고 지붕을 뚫을 정도로 열정이 있었기에 마침내 그들은 믿음을 얻었고 거기 더하여 불치병도 고칠 수 있었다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시작 전부터 다르게 바라볼 필요가 있죠. 즉, 그들에게 이미 예수님을 의존하고 의지하는 믿음이 있었기에 예수님을 직접 찾아뵙기 위해 용감히 나아간 것이지 열정적으로 용감히 나아간 덕택에 믿음을 얻은 게 아닙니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이미 그들에게 있었기에 예수께서 베푸실 은혜를 구하기 위해 그들은 담대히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권위, 즉 그분의 엑수시아가 세상 어떤 것보다 크고 강할 거로 믿었던 까닭에 여러 난관과 뭇사람의 시선을 감수하면서까지 예수님을 만나려고 애쓴 게 틀림없어요. 자, 그리고 그 사실을 방증하는 내용이 오 절에 등장합니다. 마가복음 이 장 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 하신 말씀을 보십시오. 그들의 열심과 열정을 보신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의 뜨거운 열정과 간절한 추구는 그들 안에 있는 믿음에서 비롯된 것이죠. 따라서 그들의 믿음이 예수님을 열정적으로 의지하고 따르게끔 이끄는 뿌리이자 원동력이었고, 게다가 그 믿음은 그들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은혜로 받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중풍병자와 네 친구의 믿음을 보시고 죄 사함, 죄 용서를 선포하셨죠. 성경의 가르침은 한결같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손해와 희생을 감수했던 사람들은 주를 신뢰하고 의존하는 믿음이 그들에게 이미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세리 마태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마태가 세금 징수원의 자리를 포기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된 이유는 내가 번 돈으로 윤택하고 안락하게 살을지라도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받지 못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므로 손해와 고생이 막심할지라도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합당하고 그것이 구원의 길인 줄 나는 믿는다 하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결단은 다른 제자들한테도 동일한 모습으로 나타나죠. 마가복음 일 장을 다시 살펴보십시다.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입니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베드로와 안드레, 요한과 야고보가 배와 물고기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른 이 이야기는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될 만큼 매우 중요한 이야기죠. 특히 예수께서 어부들에게 나를 따라오라 하고 명령하셨더니 배와 그물과 잡은 물고기를 모두 버려두고 주님을 따랐던 그들을 보십시오. 차라리 잡은 물고기와 낚시 기구들을 팔고 그 돈으로 예수님의 사역을 돕는 것이 더 유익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그마저 버리고 주를 따른 이들의 믿음은 바로 이 장에 등장하는 세리 마태의 중심과 동일합니다. 이처럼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르심을 듣고 그분을 따르기 위해 배와 그물과 물고기를 버린 일은 예수를 믿는 자가 의존하고 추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아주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그들의 헌신과 순종은 제자도의 원리를 매우 생생하게 가르쳐주는 상징적 사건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은 자신의 생존과 생명이 걸려있는 결정적인 순간에 그가 진정으로 의지하고 의존하는 것, 진실로 추구하고 갈망했던 것이 무엇인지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이해하기 어렵다면 제자들과 동일하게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데도 정작 그들과 완전히 딴판으로 반응을 보인 다른 사례들을 살펴보십시다. 그렇다면 그 차이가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날 것입니다. 기억나십니까? 한 부자 청년이 예수께 영생을 얻으려면 어찌해야 합니까? 하고 여쭙기 위해 나왔고, 예수님은 그에게 십계명과 더불어 율법의 중심이 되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계명을 지켜라 하고 말씀하셨더니 그 청년은 제가 모든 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하고 자신만만하게 대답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 청년의 위선과 교만을 간파하신 뒤 네 재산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하고 다시 제안하십니다. 그랬더니 근심하던 그 청년은 제자들과 완전히 다른 길을 선택하죠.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부자인 청년은 무엇을 선택했습니까? 결국 예수의 제자가 되기를 포기하고 그가 소유한 많은 재산을 선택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부자 청년의 선택과 반응은 그의 믿음 없음을 방증한 것입니다.
가룟 유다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예수님께 실망하고 그분을 팔아넘긴 이유가 돈에 대한 욕심이었든 혹은 자신의 꿈과 신념과 이상이 예수님의 가르침과 정면으로 충돌됐든 그는 돈이나 신념 등을 예수님보다 더 소중히 여겼고 오직 그것만을 가장 큰 목표로 추구했던 탓에 결국은 예수님을 종교 지도자들에게 팔아넘기게 되죠. 그러나 스승을 팔아넘긴 것만으로도 만족할 수 없었기 때문에 끝내 아겔다마 피밭에서 목을 메어 죽습니다. 이처럼 한 사람의 생명과 생존의 문제가 걸린 순간, 또한 이익과 안락이 결정되는 때, 그때 비로소 믿음의 여부가 판가름나고 그 수준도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독일 교회가 일 차 세계대전 이후 정권을 잡은 히틀러와 나치당의 사악한 야욕을 경고하고 경계하기는커녕 도리어 그 체제를 맹목적으로 옹호하고 비호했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하나님을 빙자하여 침략 전쟁과 대량 살상마저 신앙을 명분 삼아 정당화하는 짓을 서슴지 않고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나치 치하의 독일 교회에서 목사 안수를 받으려면 다음과 같은 내용에 동의하여 서약하도록 강요했다고 하죠. 이런 내용입니다. 나는 독일 국민과 국가의 총통인 아돌프 히틀러에게 충성하고 복종할 것이며 독일 국민을 위해서는 독일 개신교인에게 부과된 온갖 희생과 온갖 봉사로 전력 투구할 것을 하나님 앞에서 맹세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런 처지에 놓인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할 테입니까? 독일의 신학자이자 고백교회의 목사이며 히틀러와 나치당에 저항하다가 끝내 순교하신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의 생애가 좋은 본보기를 제공합니다. 본회퍼 목사님은 히틀러와 나치에게 충성을 맹세하는 독일 교회의 우상숭배적 행태를 맹렬히 거부하고 신랄하게 비판했는데 그 정도에서 그치지 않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바탕으로 고백교회라는 것을 세우기에 이르렀으며 나중에는 히틀러 암살 계획을 도모하다가 나치 친위대에 발각되어 플로센비르크 수용소에 갇히게 됐고 종전을 겨우 한 달 앞둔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구일 새벽에 교수형으로 처형됩니다. 본회퍼 목사는 다음과 같은 말을 남긴 적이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을 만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다. 자기가 죽거나 아니면 예수님을 죽이는 것이다.
의미심장한 말씀 아닙니까? 죄인을 살아계신 예수님 앞으로 이끄는 것이 믿음입니다. 즉 믿음은 예수님을 의지하고 의존하는 자리로 죄인을 이끕니다. 그러나 예수를 부정하는 불신앙과 그 말씀을 무시하는 불순종은 더러운 바벨탑과 자기 왕국을 세우도록 죄인을 부추기기 때문에 그것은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죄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거스르고 대적하는 작태임을 명심하십시오. 이 차 세계대전의 원흉인 히틀러와 나치당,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지지했던 독일 교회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더럽히고 그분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은 죄를 저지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믿음이 있다 하고 말하지만 정작은 특정한 사람이나 제도를 더 숭배하고 추구하는 사람, 말씀과 기도를 통해 부어지는 은혜보다 물질적 번영과 물리적 안정을 더 숭배하고 추구하는 사람, 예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낮고 좁은 길보다 더 큰 힘과 더 많은 이익을 숭배하면서 넓고 화려한 길로 가기에 급급한 교회들 모두 가짜에 불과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가장 큰 능력과 권위가 있는 분으로 신뢰하도록 돕고 구원의 유일한 길과 진리와 생명임을 확신하도록 이끄는 것이 믿음입니다. 명심하십시오. 나를 살리고 행복하게 할 만한 것들이 여럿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인 예수님을 선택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참 믿음은 무엇입니까? 우리 자신에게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고 우리 스스로 구원할 만한 능력이 전혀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확신하는 것. 반대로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심을 확신하는 것. 그래서 예수님만 의지하고 의존하는 것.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중풍병자와 내 친구, 제자로 부름을 받은 세리마태, 더 나아가 마태의 집에 모여들었던 죄인들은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깨닫고 생명과 능력과 구원의 유일한 길인 예수님께 나아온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본문에서 말씀하신 내용으로 빗대어 표현하면 그들은 자신이 병든 줄 알고 의사를 찾아온 사람들인 셈이죠. 그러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심히 병들었는데도 건강한 줄로 착각하면서 의사를 찾지 않은 미련한 자들로서 이들이야말로 가장 불행하고 안타까운 인생들인 것입니다.
다시금 명심하십시다. 누가 믿음의 사람입니까? 무능하고 부패한 죄인임을 철저히 인정하는 사람, 또한 유일한 구원과 생명이신 예수님을 전적으로 의존하고 의지하는 사람, 그래서 그 은혜를 힘써 추구하고 갈망하는 사람입니다. 믿음의 질과 크기는 바로 여기서 판가름 납니다. 이 믿음으로 기꺼이 자기를 부인하고 힘써 예수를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